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로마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첫 번째 가는 데가 어디예요?
지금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을 가고 있어요.
네, 거기에 가고 있대요. 오늘은 예린이가 다 일정 도맡아서 짜기로 해서 오늘은 가이드이십니다. 한번 가볼게요. 끼기.
돌돌.
네, 도착을 했습니다.
Yes. 성모 마리아한테 바쳐진 첫 번째 성전이라고 의미가 있대요.
로마 같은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성당 보고 나와서 스페인 계단으로 가고 있어요. 스페인 계단. 저희가 참고할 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앉아서 사진 찍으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경찰들이 앉아서 사진을 못 찍게 해요. 그래서 그런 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앉다가 모르고 앉다가 앉지 말라고 소리를 들었어요. 쪼꼬미 예린이.
너 신거 땡겨, 단 거 땡겨?
신거 하나 단 거 하나. 나보나 광장에 도착했어요. 분수가 3개가 있대요. 몬테카를로 피자. 저희는 1일 1판을 하기로 했어요. 피자, 제 거는 양파 피자고요. 이거는 마르게리타예요. 2019년까지 1996년부터 이렇게 recommend를 받은 몬테카를로 판테온에 왔습니다.
돌돌.
입장 중. 오, 아, 이 구멍.
응.
이게 천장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비가 와도 비가 안 들어온대요. 신기하죠? 들어와도 추워. Two size. 여기 피스타치오 맛이 유명하다고? 피스타치오 티라미수고요. 얘는 딸기 티라미수예요.
또 피처 아니네. <laughs> 영상이네.
<laughs> 영상이야.
창피하네. <laughs>
파넬라에 왔어요. 여기가 세계 10대 빵집이래요. 빵으로 만들어 놓은 게 너무 귀여워요. 콜로세움도 있어요.
저 우유 차이.
이거는 머쉬룸 어쩌고저쩌고 주먹밥 튀김이랑 케이크 비슷한 거라는데 되게 조그매요. 네. 약간 그렇게 안에 밥 들어가 있는 느낌?
돌돌.
지파시에 도착했습니다.
행사로 1유로에 피콜로를 시켰는데요. 맛이 3개나 주는 거 있죠. 거기다 생크림까지 얹어주는 거 보고 너무 감동 먹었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 하고, 제가 지오리띠도 갔다 왔는데 솔직히 좀 별로였거든요, 생각보다.
생크림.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근데 여기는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또 1유로밖에 안 한다 해서 싱글로 확 먹고 싶어서 지금 자몽 맛이랑 망고 맛이랑 귤맛 시켰어요. 이 친구도 리모네랑 망고랑 산딸기. 로마의 야경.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조국의 제단인데 에마뉴엘 2세라는 사람이 로마를 최초로 통일을 했는데 그 사람을 가리는 기념관이라고 해요. 저기 보면 경찰이 2명이 아직도 서 있어요. 캄피돌리오 언덕에 올라와서 지금 여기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웅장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밤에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사실 오늘 꿈꾼 거 갑자기.
버스 타고 집 가는 길.
돌돌.
지하철 타러 가는 중이에요. 저희는 8시부터 바티칸 투어를 하기로 했어요. A 라인을 타고 갑니다. 지하철. 저희는 지금 이거 바티칸 투어를 신청해놔서 한국인들이랑 같이 만나서 가기로 했어요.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이게 바티칸 성벽인데 저희는 가이드님을 따라서 지금 표를 끊으러 가고 있어요. 이게 베드로 성당이에요. 이게 조각이 아니라 그림이래요. 우와.
티켓 앞에 그려져 있는 베드로 성당. 저기 글씨 있잖아요. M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저게 엄청 커서 사람 키보다 더 큰 크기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진짜 세계에서 제일 큰 성당이라는 거죠. 드디어 투어를 마치고 이제 베드로 광장으로 나왔는데요. 저희가 5시간 동안 투어를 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15,000원 준 거 치고는 괜찮았고 엄청 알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바티칸 시티 안에 있어요. 저희 나가서 이제 밥 먹고 나머지 콜로세움이랑 그런 일정들 소화하고 제노바로 다시 돌아갈 거예요. 홈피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홈피 티라미수 딸기 맛이에요. 되게 딸기 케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전혀 티라미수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도 맛은 있는 것 같아요. 낮에 보는 트레비분수. 너무나 로마 감성입니다. 이것이 로마의 감성. 앞에 콜로세움도 보이고 넘나 로마 감성인 것. 안녕, 로마 안녕.
이렇게 로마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